저희 대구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뭐 다 의견이 분분해서 약간 부동산 시장 전망 예측하고 비슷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완전히 이렇게 나눠집니다.
극단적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누구의 의견이 옳다 그르다라기보다는요, 이쪽 얘기도 들어보고 저쪽 얘기도 들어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대구를 좋게 보시는 분들의 이제 입장에 보면 대구가 그렇게 힘없는 도시도 아닌데 너무 싸다는 거죠. 절대가가 지금 너무 싸고 있어요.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어 3동 같은 경우는 이제 15억까지 찍고 이제 12억 구간까지 이제 무너졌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싼 것들은 뭐 11억, 뭐 10억, 뭐 5천에서 뭐 이렇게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5대 광역시를 기준으로 봤을 때 부산보다 너무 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싸니까 이것보다 설마 더 떨어지겠어? 라고 생각하고 이제 접근하시는 분들이 이제 대구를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고요. 반대로 아니야, 아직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네 말이 맞아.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물량이 너무 많아서 전세가가 계속 무너지고 있거든요. 즉 갭이 거기를 싼 건 알겠어. 싼 건 알겠는데 10억짜리 살려면 전세가 3억밖에 안 하는데 너 7억 가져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이제 거기서 퀘스천이 붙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저쪽 얘기를 들어봐야 되는데 저는 후자 쪽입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된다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8월이잖아요.
네.
8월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제 2년 후에 이제 상반기부터 수성구에 이제 물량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수성구에 물량 없어지고 그 다음에 그 물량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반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대구를 봤을 때 수성구, 동구, 남구, 서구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달서구, 그 다음에 테크노폴리스가 여기가 있거든요. 달성군이 이쪽에 있고요. 요런 식으로 물량이 없어져요. 요렇게 뱀머리 모양으로. 그렇게 되면 그때쯤 가가지고 수성구가 반등하는 걸 보고 저는 들어가도 저는 늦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전세가가 너무 무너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또 무너질 거가 이제 눈에 보이는데 굳이 지금 들어가기에는 굳이 피할 수 있는 리스크인데 내가 감당하면서 들어가야 된다? 요거는 조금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후자 쪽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러면은 그때 어디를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제 2년 후에 수성구 물량이 끝난 때쯤에 전세가가 회복하는 것을 보면서 수성구를 이제 들어가셔도 되고, 이제 사람들이 다 수성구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다.
비싸잖아요.
네, 수성구 이제 수성 1구역 같은 경우에 이제 대리 마크로가 나오거든요. 수성구가 싼 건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수성 1구역 같은 경우는 매매가 아파트 가격으로 이제 빌라를 사게 되면 8억 구간이거든요. 수성구의 향후 대장주가 되려면, 그러니까 서울로 치면 개포동급인데 그게 8억밖에 안 해? 옆에 있는 대장주가 12억인데? 이거 너무 싸네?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보시고 이제 지금 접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조합원 분양가하고 이제 일반 분양가들이 이제 조금씩 좀 리스크가 좀 있긴 합니다. 근데 그때 가서 차라리 지금 산 것보다는 그때 조금 돈 더 주고 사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하고요. 수성구를 놓치면 동구 들어가면 되고요. 동구 낮추면 서구나 여기 남구가 가시면 되고요. 거기 한번 놓치면 이제 동대구 가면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입지를 먼저 공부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성구 다음에 들어오는 물량이 끝난 때쯤에 있는 것들. 제가 미분양 투자를 했을 때 가장 가장 주안점을 뒀던 내가 들어가고 난 신축 아파트, 그러니까 미분양 아파트 다음에 물량이 없어야 돼요.
내 다음에 또 이제 후속타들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힘을 못 쓰거든요. 그때쯤에 공부를 해놓고 이제 저기 B급 전략으로 가시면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수성구보다는 못하겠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제 요즘에 나오는 이제 대구를 너무 이제 대구가 상황이 상당 안 좋고 현장 가보면 난리예요. 막 뭐 급매가 뭐 마피
마피 장난 아니던데.
마피에다가 이제 그 오피스텔 쪽이긴 합니다만 이제 그 아파트형 오피스텔 쪽이긴 합니다만 계약금 포기해 나 1,000만 원 더 줄게 뭐 이런 물건들도 되게 나오거든요. 제발 가져가만 달라 뭐 이런 물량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 계약금 포기가 이제 최대 그 마지막 마지인데 아니야 아니야 더 줄게 가져가 내 거 명의만 줘 뭐 이런 물량들도 되게 많거든요. 이제 그런 시기가 이제 또 옵니다. 물어보시는 게 2022년에 우리가 보이는 물량만 지금 대구가 끝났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아니다. 분양 물량이 더 있다. 즉 눈에 보이지 않는 입주 물량이 언제까지 있다? 2025년까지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2024년쯤 가서 그때 가서 이제 감당할 범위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조금 좀 고민해 보면서 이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뭐 2025년이야 나는 이제 3년 동안 대구를 버릴 거야 이렇게 보라는 게 아니고요. 지금 좀 공부 좀 더 해놓으시고 물량이 끝날 때쯤에 전세가가 어느 정도 회복할 때쯤에 가게 되면 대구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좀 바꿔줄 수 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해서 대구 대기 기다리고 있고요.
대구에서 한번 인생을 한번 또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시려고?
아우, 그럼요. 저기 뭐냐고 그때 좀 더, 예, 재밌어질 구간이 또 대구 구간인 것 같아요.
되게 전국에서 쳐다보고 있잖아요.
네, 우주의 기운이 또 <laughs> 대구에 모이고 있다고 대부분 다 그렇게 하셨습니까?
상품군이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분양권도 있고 신축, 그다음에 기축, 재개발도 있고요.
맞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이제 가서 쯔음에 또 접근 전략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투자금에 따라서도 좀 다를 것 같고, 건바님은 어떻게 좀 접근하실 생각이세요?
네. 크게 이제 이렇게 이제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시기가 있거든요. 요럴 때 끄는 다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나는 무조건 1등이야. 난 1등이야. 그거 아이 돈 몇 푼 내야 된다고. 대장이야. 무조건 대장이 이제 범어 3동에는 나는 이런 거 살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그쯤에 마무리되는 분양권을 접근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이제 분양권이 될 만한 입지가 좋아질 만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접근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요것이 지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거 B급 전략, 대장주 옆에 있는 이제 기축 아파트들 사는 경우거든요.
기축.
근데 이제 들어갈 때쯤이면 요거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 옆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아까 잠깐 얘기 들었지만 구역이 너무 많아요.
정비구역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다 좋아질 것이라는 건 알겠어요. 다 건 알겠고, 뭐 서울로 치자면은 뭐 이제 그러니까 화가분들이 너무 많은데 여기는 어느 정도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고 여기서는 동의서를 좀 걷고 있고 이제 동의서 거둘 만한 옆에 있는 이제 빌라 같은 지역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그 지역들이 한꺼번에 이렇게 쫙 무너졌다가 한꺼번에 이렇게 쫙 올라오는 시기가 분명히 저는 물량이 끝나는 즈음에 있는 그때라고 생각하거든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화가들이 그려놓은 것도 너무 많고요. 동의서 걷는 것도 너무 많고 분명히 손품을 팔고 갔는데 프랭카드 붙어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현장을 가보면 그렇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대구 같은 경우에는 분양권도 괜찮은데요. 요렇게 이제 틈새 시장으로 올라오는 구역 지정이 되고 있는, 되어져 있는 그런 곳들의 빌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관점에서? 투자금 대비 수익률 관점에서 저는 그래서 그런 것들 요즘에 좀 많이 봐놓고 있고요. 틈새 시장으로 이제 수성구 옆쪽에 이제 대구공항이 이전한다고 하는데
<laughs> 눈치 보시는 거예요?
저번에 한번 욕을 많이 해서 <laughs> 대구공항 이전 되겠어요? 우리 죽을 때도 안 돼. 대구공항 이전하는데 50년 됐어요. 대구공항이 언제 되겠어? 공항 이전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해준다고 하잖아요. 해준다고 하는 그런 매구가 있거든요. 그 옆에 있는 또 5층 저층 아파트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쪽에 천변 라인 쪽에 그쪽에 있는 아파트들도 한 번씩 관심 가져보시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파트 가격으로 봤을 때 2억에서 3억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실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5천만 원 정도면 투자가 가능합니다. 물론 전세가가 받쳐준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내가 그것들을 뭐 신축 놓치고 분양권 놓치고 재개발도 놓쳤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쪽 있는 호재가 있는 공항 쪽이 또 보상금도 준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너무 시끄러웠나 봐요.
음.
그래가지고 그쪽에 있는 5층 저층 아파트들 또 물론 또 동구에서 이제 저기 뭐야 그 KTX보다 조금 멀리 떨어져 있긴 합니다만 그런 것들도 이제 투자 가치가 저는 되게 좋거든요. 그런 것에서 전 많이 먹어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한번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내 집 마련 하신 분들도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참고를 하시면 좋겠네요.
네네. 그럼요. 자기의 이제 그 사정에 따라서 또 이제 경제적인 관점에 따라서 또 그가 버틸 만한 자기의 이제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꼭 수성구가 아니어도 이제 내가 살만한 곳들 달서구도 살만하거든요. 거기도 이제 교육으로 이제 대구에 이제 3대 학원가가 있어요. 이제 달서구도 이제 그런 학원가라든지 인프라가 좋아진, 앞으로도 좋아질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같이 좀 관심 가져보시면 저는 실거주 입장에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